믿을 수 있는 글로벌 기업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하는 현대테라타워 시흥시청역은 시흥시 장현지구 업무용지 십 블록 시흥시청역 바로 앞 지하 오 층, 지상 십 층으로 건립되는 서남부 대표 랜드마크 오피스입니다. 빛나는 미래가치를 품고 있는 현대테라타워 시흥시청역은 일과 쉼이 함께하는 메이저 브랜드 오피스로 한 차원 높은 새로운 비전을 제시합니다. 현대테라타워는 시흥시청역과 인접해 있는 역세권입니다. 현대테라타워 준공 예정과 맞물려 신안산선과 월곶 판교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판교까지 열 정거장 예정, 여의도까지는 열두 정거장 예정으로 노선이 계획되어 있어 보다 빠른 트리플 역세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를 비롯해 제이 경인고속도로, 제삼 경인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까지 서울과 수도권 전역을 잇는 주요 교통망이 구축되어 있어 사통팔달의 쾌속 도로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시흥시청역 바로 앞에는 수도권과 충청권을 잇는 중심허브 역할을 할 복합환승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복합환승센터에는 버스터미널과 환승주차장은 물론 컨벤션센터와 각종 문화상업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인프라와 함께 높은 미래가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행정복지의 중추 기능이 집중된 시흥시 행정타운 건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앙도서관은 물론 보건소, 복지관, 문화원과 공원 등이 들어설 예정으로 시흥 중심상업 업무지구로서 현대테라타워 시흥시청역의 미래가치를 더해줍니다. 현대테라타워 시흥시청역은 여유롭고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라운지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으며 대기업 규모에 버금가는 공용회의실에는 비즈니스 파트너와 간단한 미팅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 라운지는 물론 규모에 따라 회의를 진행할 수 있는 대회의실과 소회의실이 있어 업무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풀 빌트인으로 구성된 오피스 공간은 높은 층고로 개방감을 더했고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발코니와 함께 활용도 높은 누다락을 설계해 일과 쉼이 함께하는 효율적인 공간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영상 촬영을 위한 특별한 공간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와 차별화된 개별 공간으로 구성된 프라이빗 샤워실은 물론 동료들과 친목을 도모할 수 있는 라운지 카페는 업무의 효율성을 더했습니다. 옥외 로비 역할을 할 sunken garden과 탁 트인 옥상 정원, 북동측에 있는 자연 녹지와 북측에 들어설 소공원은 숲을 품은 힐링 오피스로서 쾌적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현대 테라타워 시흥시청역은 품격 있는 디자인으로 보다 큰 복지를 선사합니다. 끊임없는 혁신으로 지속가능한 미래를 창조하는 현대 엔지니어링이 이 모든 가치를 시흥시 최초 프리미엄 오피스 브랜드 현대 테라타워에 담아 시흥에서 실현합니다. 현대 테라타워 시흥시청역.